2020년 4월 15일 제21대 국회의원 총선이 진행되었습니다. 당일 투표를 마치고 투표함들이 개표소로 이송되었습니다. 먼저 당일 투표함을 개표하였습니다. 이 당일 투표 개표에서는 미래통합당 후보가 127개 선거구에서 우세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의 당원과 지지자들은 이 우세가 끝까지 이어져서 당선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했습니다. 당일 투표 개표가 끝나고 이어서 사전투표함을 개표했습니다. 그런데 사전투표함에서는 민주당 후보를 지지하는 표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그래서 개표가 진행될수록 표 차이가 줄어들었고 이윽고 역전되는 선거구들이 나타났습니다. 결국 전체 개표를 마치고 나니 40개의 선거구가 역전되었습니다. 미래통합당 후보와 지지자들은 사전투표에서 이런 역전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왜 민주당의 사전득표수가 이렇게 높은 것인지 이상하다, 사전투표에 뭔가 조작과 부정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21대 국회의원 총선 전체 선거구 수는 253개입니다. 민주당 후보들은 253개 선거구 전부에서 출마했습니다. 미래통합당 후보들은 236개 선거구에서만 출마했습니다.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출마한 236개 선거구의 개표 결과입니다. 당일 투표에서 민주당 후보가 더 많이 득표한 선거구는 109개입니다. 당일 투표에서 미래통합당 후보가 더 많이 득표한 선거구는 127개입니다. 사전투표에서 민주당 후보가 더 많이 득표한 선거구는 189개입니다. 사전투표에서 미래통합당 후보가 더 많이 득표한 선거구는 47개입니다. 민주당 후보들이 사전투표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들보다 월등하게 많은 득표를 한 결과를 설명할 수 있는 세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1번 변심 가설, 2번 부정 가설, 3번 이동 가설. 1번 가설은 선거인들이 4월 10일, 4월 11일에 사전투표할 때는 민주당을 더 많이 지지하다가 4월 15일 당일 투표할 때는 마음이 변하여 미래통합당을 더 많이 지지했다는 가설입니다. 그러나 4에서 5일 만에 선거인들이 마음이 변할 만한 특별한 사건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설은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2번 가설은 누군가가 투표 용지를 만들어서 몰래 투입했거나 투표 용지를 통째로 바꿔치기 했거나 개표하는 도중에 투표수를 조작했다는 가설입니다. 논리적으로는 가능합니다만 실제로는 가능성이 아주 낮은 가설입니다. 여러분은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에 오를 수 있습니다. 논리적으로는 가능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가능성이 아주 낮습니다. 3번 가설은 민주당 지지자들이 당일 투표에서 사전투표로 미래통합당 지지자들보다 더 많이 이동했다는 가설입니다. 국민들 대다수는 이 가설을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사전투표한 후에 당일 투표할 때까지 국민들이 변심할 만한 사정이 없었고 누군가가 투표를 조작해서 부정을 저지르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2번 가설을 지지하고 대다수의 국민들은 3번 가설을 지지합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여러 가지 이상한 현상들을 발견했습니다. 접힌 흔적이 없어 보이는 빳빳한 투표용지 묶음, 일장기처럼 찍힌 투표용지들, 인구수보다 더 많은 투표수, 사전투표함에 투표용지를 넣는 동영상, 18,210명이 사전투표했다는 경기도 부천시 신중동 197세의 선거인, 순간이동으로 도착한 것 같은 시간이 적힌 관외사전 투표용지, 1번을 찍은 투표용지가 연달아 나오는 동영상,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이런 이상한 현상들을 근거로 이번 가설을 지지합니다. 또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선거 개표 결과 데이터에서 이상한 데이터를 발견했습니다. 63대 36 대수의 법칙, 모비율의 추정 등이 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개표 결과가 통계학 법칙에 어긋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정이 있었다는 증거라고 확신합니다. 중앙선관위는 이상한 현상들에 대해서 대부분 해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이 해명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한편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의 주장에 반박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통계학을 선거에 잘못 적용했다고 설명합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서 반박하는 동영상으로는 선관위, 정규재, 이돈호, 이준석의 동영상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동영상을 볼 때마다 2% 부족한 설명이다. 몇 가지 설명이 추가되면 정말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다룰 수는 없고 대수의 법칙, 빳빳한 투표용지 의혹에 대해서만 설명하겠습니다. 2020년 5월 4일 조선일보에는 기사가 하나 실렸습니다. 조선일보 기자 최보식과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 박성현이 인터뷰하는 기사입니다. 그 기사에서 박성현 교수는 한 변심 가설을 반박하고 통계학자의 입장에서 선거 개표 결과가 이상하다고 주장합니다. 조선일보 최보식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전투표 그룹과 당일 투표 그룹이 같은 성향의 투표를 할 것이라는 전제가 잘못된 게 아닐까? 박성현 교수는 이렇게 답변합니다. 전체 유권자를 하나의 모 집단으로 볼 때 사전투표 그룹과 당일 투표 그룹은 무작위로 나뉘는 것이다. 그런데 민주당의 사전투표 득표율은 당일 투표보다 평균 10.7%포인트나 높았다. 반면 통합당은 당일 투표보다 11.1%포인트 낮았다. 거듭 말하지만 4에서 5일 간격으로 투표 성향 차이가 10%포인트 이상 크게 날 수는 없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박성현 교수처럼 생각합니다. 모집단이 같다. 무작위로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가 나뉘었다. 그러니까 대수의 법칙이 적용되어야 한다. 따라서 사전투표 득표율과 당일 투표 득표율은 같거나 비슷해야 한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의 이 생각이 맞는 생각일까요? 틀린 생각일까요? 지금부터는 이 주제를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대수의 법칙을 생각해보죠. 어떤 주머니에 빨간 공이 50만 개, 파란 공이 50만 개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머니에서 무작위로 공을 뽑으면 파란 공일 수도 있고 빨간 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을 더 많이 꺼내고 충분히 많이 꺼내면 빨간 공과 파란 공의 비율은 5대5가 될 것입니다. 꺼내는 공의 수가 충분히 커지면 주머니 속에 공의 비율과 거의 같은 비율로 빨간 공과 파란 공이 나오게 됩니다. 대수의 법칙을 선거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떤 커다란 투표함에 3천만 장의 투표용지를 넣습니다. 1번 투표용지가 1600만 장, 2번 투표용지가 1400만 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투표함에서 무작위로 투표용지를 뽑고 투표용지 수가 충분히 커지면 1번 투표용지와 2번 투표용지가 8대7 비율로 나올 것입니다. 만약 당일 투표만 한다면 그냥 하나의 당일 투표함에서 투표용지를 무작위로 꺼내는 것이기 때문에 대수의 법칙이 그대로 적용될 것입니다.
투표용지를 많이 꺼낼수록 특정한 비율이 나타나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선거구에 1번 민주당에 투표한 사람이 3만 명, 2번 미래통합당에 투표한 사람이 4만 명이 있었다면 이 투표함에서 투표용지를 많이 꺼낼수록 1번과 2번의 비율은 3대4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사전투표가 도입되어서 일부 사람들이 당일 투표에서 사전투표로 이동하는 경우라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선거구에 1번 민주당에 투표한 사람이 3만 명인데 그 중에서 1만 5천 명이 사전투표로 이동하고 1만 5천 명이 당일 투표를 했습니다. 2번 미래통합당에 투표한 사람이 4만 명인데 그 중에서 1만 명이 사전투표로 이동하고 3만 명이 당일 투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전투표에서는 민주당이 60% 득표하고 미래통합당이 40% 득표하게 됩니다. 당일 투표에서는 민주당이 33% 득표하고 미래통합당이 67% 득표하게 됩니다. 전체 투표에서는 민주당이 42.86% 득표하고 미래통합당이 57.14% 득표합니다. 이렇게 세 종류의 득표율 사전, 당일, 전체 이 각각 다르게 됩니다. 당일 투표에서 사전투표로 이동하는 사람의 수를 다르게 바꾸면 조금 전의 계산과 각각 다른 세 종류의 득표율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직접 숫자를 넣어서 계산해보세요. 손으로 직접 계산해봐도 좋고 엑셀에서 표를 만들어봐도 좋고 챗GPT에게 프로그램을 만들어봐도 좋습니다. 만약 당일 투표에서 사전투표로 이동하는 사람의 수를 정당마다 같은 비율로 설정하면 세 종류의 득표율 사전, 당일, 전체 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 20%인 6,000명이 사전투표로 이동하고 미래통합당 지지자 중에서 20%인 8,000명이 이동하는 경우에는 사전득표율은 6,000 대 8,000, 당일 득표율은 24,000 대 32,000, 전체 득표율은 3만 대 4만이 되겠네요. 득표율을 약분하면 모두 3대 4로 됩니다. 이 세 종류의 득표율이 일치하네요. 두 개 정당의 후보가 사전득표율, 당일 득표율, 전체 득표율 이렇게 세 종류의 득표율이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당일 투표에서 사전투표로 이동하는 사람의 수 비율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따지자면 다를 때가 훨씬 많겠지만 같을 때나 비슷할 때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21대 총선의 경우를 보면 대부분의 선거구에서는 세 종류의 득표율이 서로 달랐습니다. 전남 남원시 임실군 순창군은 특히 세 종류의 득표율이 비슷했고 서울시 관악구갑, 광주시 북골, 광주시 광산구을 등도 세 종류의 득표율이 어느 정도 비슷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전라도 지역의 세 종류의 득표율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비슷했습니다. 왜 전라도 지역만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는 아직 풀지 못한 수수께끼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전라도 지역은 조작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세 종류의 득표율이 비슷하게 나타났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그 설명은 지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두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첫째로 서울시 관악구갑 선거구에도 세 종류의 득표율이 비슷했거든요. 둘째로 전라도 지역의 세 종류 득표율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비슷하다는 것에 불과합니다. 전체 253개의 선거구가 있는데요. 사전 당일 득표율 차이가 1% 이하인 선거구는 9개 선거구였습니다. 2016년 20대 총선에서는 252개 선거구에서 31개 선거구였고요. 다음으로 박성현 교수의 주장에 들어있는 오류를 지적하겠습니다. 박성현 교수는 사전투표 그룹과 당일 투표 그룹은 무작위로 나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틀렸습니다. 우리가 빨간 공과 파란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공을 꺼낼 때는 무작위로 꺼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빨간 공과 파란 공에는 아무런 생각과 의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빨간 공이 내가 나가겠다라고 하지도 않고 어느 파란 공이 나를 꺼내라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투표함에서 투표용지를 뽑을 때는 무작위로 뽑을 수 있습니다. 투표용지는 생각할 줄을 모르고 의지를 갖고 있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투표함에 투표용지를 넣을 때는 선거인의 생각과 의지가 작용합니다. 선거인은 사전투표를 선택할 수도 있고 당일 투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투표 그룹과 당일 투표 그룹은 무작위로 나뉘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는 누가 언제 누구에게 투표할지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아침 일찍 투표하는 선거인이 몇 명이 될지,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에 몇 명이 투표할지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선거인들 각자의 생각과 의지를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사전투표수와 당일 투표수도 아무도 미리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여론조사라든가 각종 선거 통계 등을 사용해서 추정해 볼 수만 있습니다. 정당 지지자들이 서로 다른 비율로 사전투표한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선거구에 사는 사람들은 같은 모집단에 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같은 선거구에 산다는 공통점을 제외하면 선거인들 사이에는 차이점도 많이 있습니다. 나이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재산도 다르고 취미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그렇다면 이렇게 차이점이 많이 있는 선거인들이 같은 행동을 할 거라는 보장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보장을 못합니다. 아무도 논리적인 근거를 제시할 수도 없습니다. 같은 민주당 지지자라고 해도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찍 투표하고 다른 어떤 사람은 점심때에 투표하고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오후 늦게 투표하는 차이가 생깁니다. 1번 민주당 지지자와 2번 미래통합당 지지자가 같은 비율로 사전투표해야 하는 논리적 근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관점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주머니가 3개 있습니다. 작은 주머니 2개, 큰 주머니 1개입니다. 나는 1번 주머니에는 1만 개의 빨간 공과 9만 개의 파란 공을 넣었습니다. 공을 전부 다 그리면 셀 수가 없으니까 편의상 1,000개의 공을 1개의 공으로 그렸습니다. 1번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면 빨간 공일 확률은 10%, 파란 공일 확률은 90%입니다. 나는 2번 주머니에는 9만 개의 빨간 공과 1만 개의 파란 공을 넣었습니다. 2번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면 빨간 공일 확률은 90%, 파란 공일 확률은 10%입니다. 나는 1번 주머니와 2번 주머니에 공을 모두 꺼내어 3번 주머니에 넣습니다. 빨간 공 10만 개와 파란 공 10만 개가 3번 주머니에 들어있습니다. 3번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면 빨간 공일 확률은 50%, 파란 공일 확률은 50%가 됩니다. 1번 주머니, 2번 주머니, 3번 주머니에서 공을 꺼낼 때 각각의 확률이 다 다릅니다. 나는 아무런 부정도 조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단지 1번 주머니와 2번 주머니에 빨간 공과 파란 공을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넣었을 뿐입니다. 3번 주머니를 모집단으로 해서 1번 주머니의 확률과 2번 주머니의 확률을 조작이다, 부정이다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애당초 모집단이 달랐거든요. 중간 결론을 내겠습니다. 이 모든 설명을 근거로 하여 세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당일 투표에서 사전투표로 이동한 사람의 수에 따라서 사전득표율과 당일 득표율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둘째로 사전득표율과 당일 득표율과 전체 득표율이 다르다고 해서 부정선거라고 추론할 수 없다. 셋째로 사전득표율과 당일 득표율의 대수의 법칙을 적용하면 안 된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세 종류의 득표율이 서로 다른 것을 두고 대수의 법칙에 위배되니까 부정선거를 했다고 추론합니다. 또 전라도 지역의 세 종류의 득표율이 비교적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다고 추론합니다. 이런 추론들은 틀린 추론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관점에서 사전투표를 알아봅시다. 2016년 총선에서 민주당의 사전득표수는 212만 8,012표였습니다. 그런데 2020년 총선에서 민주당의 사전득표수는 659만 3,741표였습니다. 4년 만에 446만 5,729표가 늘어난 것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 중에는 200만에서 240만 표를 조작해서 넣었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뭔가 두 숫자가 그럴듯해 보이죠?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갑자기 늘어난 민주당 사전득표수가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2017년 대통령 선거 사전득표수를 확인해보니 문재인 후보 사전득표수는 526만 6,336표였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사전득표수 660만 표가 이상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죠. 213만 표에서 527만 표로 증가하고 다시 660만 표로 증가했던 것입니다. 사전투표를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사전투표와 당일투표는 처리 과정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당일투표가 편하게 느껴졌다면 사전투표도 그만큼 편하게 느껴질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사전투표를 한 번이라도 경험해본 사람은 다시 사전투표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새로 사전투표를 하게 된 사람을 합치면 사전투표수가 점점 늘어나는 것이죠. 이 설명은 납득할 만합니다. 다른 검증 방법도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도 사전투표를 도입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들에도 이와 유사한 선거 결과가 나왔는지 확인해보면 됩니다. 저는 영어를 할 줄 몰라서 검색을 못했고 챗GPT에게 물어봤지만 딱 맞는 자료를 찾아주지 않았습니다. 정규재TV에서는 이 부분을 언급했는데 다른 나라에서도 사전득표율과 당일 득표율이 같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자료는 보여주지 않아서 직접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부정선거 음모론자들 중에 영어를 할 줄 아는 분이 데이터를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다룰 주제는 접힌 흔적이 없는 빳빳한 투표용지 묶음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이 주제를 상당히 중요한 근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선거를 여러 번 경험해봤습니다. 그래서 투표용지는 한두 번 접어서 넣는 것이 기본이라는 것을 압니다. 선거인이 누구를 찍었는지 남들이 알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에서 이렇게 접어서 넣습니다. 이것이 비밀선거의 원칙이죠. 그런데 총선이나 대선에서는 일부 사람들이 투표용지를 접지 않고 투표함에 넣습니다. 접어서 넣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이 두 투표용지들을 한 묶음으로 만들면 눈으로 대충 보기만 해도 접힌 적이 있는지 분간이 됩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빳빳한 투표용지 묶음을 발견했으니 당연히 의심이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이 신권다발처럼 보이는 묶음들이 한두 개도 아니고 수십 개가 넘으니 누군가가 민주당 후보를 찍은 투표용지를 많이 만들어서 투표함에 넣은 게 아닐까 의심이 들 법도 합니다. 선관위는 이 의혹에 대한 해명 동영상을 잘못 만들었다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빳빳한 투표용지의 진실은 이렇습니다. 투표용지는 두 종류입니다. 사전투표용지는 롤 용지를 넣어서 사전투표소에서 바로 프린터로 출력해서 발급합니다. 생긴 모양을 보면 네모퉁이가 모두 직각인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그래서 척 보기만 해도 저게 사전투표용지인지 당일 투표용지인지 바로 구별이 됩니다. 당일 투표용지는 공장에서 인쇄해서 나오고 한 귀퉁이에 절취선을 만들어서 떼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개표 동영상을 검색해서 보면 한 귀퉁이가 잘린 투표용지라는 걸 볼 수 있죠. 빳빳한 투표용지의 대부분은 사전투표용지에서 발견됩니다. 특히 관내 사전투표용지이지요. 왜 관내 사전투표용지가 빳빳하냐 하면 우리가 투표용지를 접는 이유는 남이 알지 못하게 가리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관내 사전투표의 경우는 기표소에서 기표하자마자 바로 회송용 우편봉투에 넣게 됩니다. 따라서 굳이 접어서 넣을 필요가 없어요. 물론 이건 지역구 투표용지의 이야기이고 비례대표 투표용지는 길어서 접어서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빳빳한 투표용지 다발이 너무 많아 보이잖아요. 누가 몰래 투표함에 넣은 게 아닐까요? 물론 여러분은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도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관외 사전투표를 하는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선관위 홈페이지에 가서 자료 마당을 들어가 보면 역대 선거 통계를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2020년 4월 15일에 21대 총선 개표 결과 데이터를 다운로드해보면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경기도 구리시 선거구는 8,714명이 관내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접지 않아서 빳빳한 투표용지가 100장짜리 묶음으로 87묶음이 있어야 정상인 겁니다. 2020년 4.15 총선 253개 선거구에서 관내 사전투표수를 보면 최소 울산광역시 중구 5,047표, 최다 광주광역시 북구을 19,604표입니다.